아침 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사사기 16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주의 영이 함께하지 않으면 살았으나 죽은 자이다. 오늘 본문을 죄의 창으로 보면 삼손의 타락이 무엇으로 인해서인지가 보입니다. 죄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16장 4절입니다. 이후에 삼손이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하매, 여호와의 영이 첫 번째와 두 번째 삼손에게 임할 때는 갑자기 임하였다가 그를 떠나셨습니다. 세 번째 삼손에게 강력하게 임하신 여호와의 영은 그를 떠나지 않고 그와 함께 머무십니다. 여호와의 영이 그와 계속 함께 하셨다는 실마리는 들릴라로 인해 힘을 잃게 된 사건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그는 들릴라라는 여인에게 비밀을 알려주는 바람에 마지막 하나 남은 나실인의 서원마저 깨는 일을 했는데, 그러하기까지 세 번째 그에게 임한 여호와의 영은 그와 함께 하셨습니다. 삼손은 1000명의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난 후에도 자기 몸에 힘이 아직 남아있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힘은 이전처럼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블레셋 사람을 1000명이나 죽였으니 블레셋의 분노는 극에 달했고 자기 민족에게 도움을 구해봐야 소용이 없는 것은 이미 경험한 터였습니다. 이제는 멀리 도망치는 것밖에 다른 방도가 없는데 이상한 것은 자기에게 임한 그 힘이 사라지지 않고 자기 안에 계속 있는 것입니다. 삼손의 생각은 180도 바뀌어 블레셋 적진 중심으로 가서 자기 힘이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는 블레셋의 수도 가사로 갑니다. 이스라엘 지역에서 몇십 킬로미터는 깊숙이 들어가야 합니다. 거기서 문제가 생기면 아무데로도 도망칠 수 없고 꼼짝없이 죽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삼손은 자기에게서 기이한 힘을 느끼기에 아무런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는 가사로 가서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로 들어갑니다. 삼손의 약점이 여자인 것은 사실이나 블레셋 깊숙한 곳까지 간 데에는 다른 의도가 있습니다. 전에 처음 블레셋 여인을 좋아한 것도 블레셋을 치려는 의도였기에 이번에 삼손이 매춘 지역을 택한 것도 같은 의도입니다.
매춘이 벌어지는 곳은 험악한 블레셋 사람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삼손은 그곳으로 가서 블레셋 수도의 주목 세계에 자기가 왔다는 것을 공개적으로 알린 것입니다. 그의 의도대로 가사 사람들에게 삼손이 왔다는 소문이 퍼지고 그를 해하려는 사람들이 그를 에워쌉니다. 그가 나귀 턱뼈로 블레셋 사람 1000명을 죽인 일은 파다하게 소문이 나서 누구도 감히 그를 건드리지 못합니다. 집단으로 몰려든다 해도 두려운 일입니다. 그들은 밤새도록 조용히 기다렸다가 삼손이 잠든 새벽에 그를 암살할 계획을 세웁니다. 그런데 경악할 일이 벌어집니다. 삼손이 밤중까지 누워있다가 갑자기 일어나 성문으로 가서 성문짝들과 두 문설주와 문빗장을 빼낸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죽이는 일이 실패할 것을 대비해서 성문을 굳게 닫아놓았을 것입니다. 그들은 그가 갑자기 일어나서 나오자 예상치 못한 행동에 공포에 떨었을 것이고 성문으로 향하자 도망치는 줄 알고 급히 몰려갔을 것입니다. 거기서 그들은 도무지 보고도 믿을 수 없는 인간의 괴력을 목격합니다. 고대의 성문은 나무 위에 철을 덧대어 불에 타지 않게 만듭니다. 그 무게는 가히 짐작이 안 될 정도로 무겁습니다. 그런데 삼손이 두 문짝들과 문설주와 문빗장을 뽑고 빼낸 것만 아니라 그것들을 모두 어깨에 메고 헤브론 앞산 꼭대기로 간 것입니다. 가사에서 헤브론까지의 거리는 64km입니다. 삼손이 그것들을 어깨에 메고 블레셋 땅을 횡단할 때 지나는 곳마다 블레셋 사람들은 아연 실색했을 것입니다. 그를 건드리는 것은 집단으로 죽는 일을 자초하는 것입니다. 삼손은 손을 대지 않고 블레셋 온 땅을 굴복시켰습니다. 그는 블레셋 수도 가사의 성문짝을 유다 땅 헤브론에 옮겨놓음으로써 블레셋 왕이 이스라엘의 포로가 된 것을 공표했습니다. 이제 블레셋에서 힘으로 삼손을 건드릴 사람은 없습니다. 블레셋의 억압은 끝나고 블레셋이 삼손 한 사람으로 전전긍긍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삼손을 무너뜨린 것은 힘이 아니라 그가 사랑하는 블레셋 여인 들릴라입니다. 들릴라는 블레셋 방백들의 돈에 매수되어 삼손의 힘을 알아내는 미끼로 사용됩니다. 삼손은 이런 상황까지 오락으로 즐기며 여러 번 거짓으로 들릴라에게 힘의 근원을 알려주고 자기를 죽이려고 음모를 꾸민 블레셋 사람들을 농락합니다. 나는 하나님께 받은 것을 나를 나타내는 자랑거리로 삼지는 않습니까? 힘이 자기에게 있는 것처럼 자랑하고 하나님의 사명을 유희로 즐긴 삼손에게 비극은 곧 닥칩니다. 여호와의 영이 떠난 사람에게 남는 것은 죽을 날이 정해진 육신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주님, 주께서 사람을 지으시고 주의 영을 사람에게 주어 사람으로 생명이 되게 하셨습니다. 주의 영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살았으나 죽은 자입니다. 제 안에 주의 영이 충만하여 힘을 얻고 주님 주시는 생명과 지혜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